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또 신앙의 삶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도들마다 하나님을 믿는 신앙의 열정이나 또 깊이나 은혜나 마음의 뜨거움이나 뭐 충만함이 다 한결같지가 않고 사람마다 차이가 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예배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들도 다 각각 지금 현재의 신앙의 상태가 다를 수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정말 마음이 뜨겁고 찬송을 불러도 감격이 넘치고 하나님의 은혜가 사뭇 감사함으로 찾아오는 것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clears throat> 이 시간이 또 부담이 되기도 하고 때로는 지겹기도 하고 어, 맹목적으로 이 자리에 앉아 있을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이 시간에 많은 사람들이 예배를 드리고 많은 사람들이 신앙의 삶을 사는데, 어떤 사람은 어, 생명조차도 하나님 앞에 기꺼이 드리겠다라는 어, 그런 뜨거운 마음으로 주님을 찾는 사람들도 있을 것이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왜 이렇게 신앙의 차이가 있습니까? 아, 아무쪼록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 앞에서 어, 지식으로나 또 피상적이나 관념적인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의 기적을 맛보고 오늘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생생하게 만나보고 체험한 사람은 그 어느 때보다도 뜨거운 신앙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 오실 때까지 살아있는 신앙, 열정적인 신앙을 가지기 위해서는 우리가 늘 아, 하나님은 살아계시구나, 하나님은 나를 진짜 사랑하시는구나, 하나님은 이 시간도 여기 계시구나 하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실제를 만나야 된다는 것이죠. 체험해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체험하는 사람과 체험하지 못하는 사람의 신앙의 자세나 그 뜨거움과 열정의 정도가 차이가 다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지난주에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것입니다. 모세가 팔십이 되었을 때에 어느 날 미디안 광야에 있는 양떼를 몰고 시내산에 가게 되었다 했죠. 그런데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불은 붙었는데 나무가 사라지지 않았어요. 참 신기하고 이상한 일이죠. 어떻게 된 것인가 자세히 보려고 가봤는데, 그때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모세야 모세야 모세를 부르셨습니다. 그동안도 하나님을 알았지만 이렇게 하나님을 생생하게 만나는 것은 그날이죠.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듣고 모세가 너무 놀랐습니다. 무서웠죠. 얼굴을 가리고 고개도 들 수 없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동안 그가 알았던 하나님은 지식의 하나님이고 관념의 하나님이고 피상의 하나님이었죠.
그래서 하나님을 믿지만은 하나님에 대한 뜨거움이나 하나님에 대한 의식함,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이 좀 부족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모세가 하나님을 직접 체험하고 난 다음에는 지식의 하나님이 아니라 경험의 하나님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이제 이 하나님은 더 이상 피상적이고 관념적인 하나님이 아니라 현존하고 실존하는 실제적인 하나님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보니까 그의 마음이 뜨거움이 달라졌고, 하나님을 만나고 보니까 하나님을 향한 열정도 그 신앙심도 깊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모세는 그날 만난 하나님의 강렬한 그 영광, 그 순간을 한순간도 잊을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단지 지식적으로 하나님을 아는 사람과 하나님을 체험하는 경지에까지 이르는 사람의 차이는 엄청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경외심의 차원도 다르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그 충성도의 차원도 다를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아니, 하나님을 진정으로 두려워하고 경외하는 자만이, 하나님을 진짜 만난 사람이, 체험한 사람이 진정한 신앙을 가질 수 있고 끝까지 견딜 수도 있고 사명도 잘 감당할 수 있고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이런 연유 때문에, 이런 인간의 연약한 속성 때문에 보지 아니하고는, 경험하지 아니하고는 우리가 자꾸만 신앙이 도태되고 힘을 잃는 까닭에 하나님은 보지 않고 믿는 것이 더 복되지만은 때로는 중요한 일을 맡길 때에 하나님을 체험하게 하고 하나님을 만나게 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을 고조시키고 신앙에 대한 새로운 힘을 얻게 하여서 일을 맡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매 순간 하나님이 존전해서 하나님을 의식하고 두렵고 떨리는 심정으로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시내산에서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 하나님을 만난 모세가 하나님을 체험했기 때문에 힘들고 어렵고 생명의 위협이 있어도 그때 만난 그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이 하나님의 실존으로 인하여서 다시 일어설 수 있고 용기를 낼 수 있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성전에서 스랍들 창화 속에서, 찬송 속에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이사야가 보았습니다. 그 하나님의 영광을 보면서 자기가 얼마나 초라한 자인가, 화로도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자기 죄를 내어놓게 되고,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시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이고 실제하는 하나님이구나 알고 난 다음부터 더 용감하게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야 되겠다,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셔서 할 수 있었고, 무섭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고난 가운데서도 선지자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변화산에서 일상적으로 만나는 예수님이 변화되는 모습을 보고, 하늘에서 내려온 엘리야 모세를 만나는 것을 보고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했던 베드로, 야고보, 요한의 그 뜨거움과 감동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힘들 때마다, 신앙의 회의를 느낄 때마다 하나님을 만났던 그 체험, 그 실존하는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계속해서 신앙의 길을 힘있게 달려갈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을 만난 사도 바울 마찬가지요. 얼마나 엄청난 체험을 했습니까? 예수님은 안 계시고 예수님은 메시아 그리스도 무관하다고 생각했는데 그가 핍박하는 그 예수님이 실존하는 하나님이셨고 그리스도셨고 그 예수님을 만났죠. 만나고 난 다음에 사도 바울은 그 어떠한 어려움이 있어도 목숨의 위협이 있어도 실제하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을 증거하면서 달려갈 길을 끝까지 달려갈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성경에 나타나는 위대한 인물들, 우리 주변에 정말 고귀한 신앙으로 살아가는 사람들, 맹목적으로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지식의 하나님이 아니라 매 순간마다 하나님을 체험한 사람들이 더 견고하고 아름답게 신앙의 삶을 감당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어떤 의미에 있어서 저와 여러분에게도 신앙의 신선한 바람이 필요합니다. 체험이 필요하고 경험이 필요하죠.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새롭게 힘을 얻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실존을, 하나님을 만나는 차원이 다른 경험이 필요합니다. 어떤 방편으로든지 성령 체험을 하는 것도 좋고 말씀 체험을 하는 것도 좋죠. 그동안에 기도는 했는데 기도에 응답이 없는데, 이야, 정말 하나님께서 살아계셔서 내 기도 응답하셨구나, 기도 응답의 체험을 하는 것 한번 체험해 보면은 우리의 신앙이 또한 힘을 얻을 수 있고 달라질 수 있을 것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어느 날 나에게 약속을 주셨는데 그 약속이 마침내 우리 삶 속에 이루어지는 약속 성취의 체험도 중요합니다. 신유의 체험, 치유의 체험, 기적의 체험, 축복의 체험. 여러분, 그 어떤 것이든지 하나님은 멀리 계시는 하나님, 생각으로 지식으로 아는 하나님이 아니라 오늘 이 자리에도 살아 역사하시는 생생하시는 하나님, 시내산에서 모세가 만났던 그 하나님을 저와 여러분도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만나면은, 만남을 체험하기를 사모하면은 우리 신앙이 이 세상의 여러 가지 세상의 유혹도 이길 수 있고, 또 우리의 나태함도, 신앙의 나태함도 극복할 수 있고, 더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부끄럽지 않은 신앙의 삶을 오늘 하루하루 승리하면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만나는 체험이 참으로 중요하다는 것이 지난 시간의 말씀이었습니다.
무서워서 감히 하나님 얼굴도 들지 못하고 있는 그때에 시내산에서 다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죠. 오늘 본문 말씀 삼십삼 절에 주께서 이르시되 네 발에 신을 벗으라. 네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땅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네 발에 신을 벗으라. 하나님께서 모세가 서 있는 땅을 거룩한 땅이다 이렇게 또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의 제목이 거룩한 땅이죠. 거룩한 땅이 무엇입니까? 성지입니다. 여러분, 시내산은 수분이 없이 생존할 수 있는 중동 특유의 가시나무 외에는 풀 한 포기 제대로 자랄 수 없는 죽음의 돌산입니다. 그 밋밋한 돌산을 향하여서 하나님은 거룩한 땅 성지다라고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거룩한 땅이 어떤 땅일까? 왜 시내산이 거룩한 땅일까? 진정한 의미에 있어서 성지는 어떤 것인가? 여러분, 성지라는 것, 거룩한 땅을 안다는 것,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모릅니다. 오늘 우리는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시내산을 거룩한 성지다라고 하고 성지에 대한 일반적인 견해가 있는데, 사람들이 말하는 그 거룩한 땅의 견해가 정말 하나님의 견해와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규정하는 구별됨과 일맥상통하고 맞는 말인가 하는 것을 생각하기를 원합니다. 아니면은 하나님이 시내산을 성지라고 할 때에 왜 성지라고 하였는가 하는 것들을 우리가 생각하고, 성지라는 거룩한 땅이라는 바른 개념이 우리에게 필요할 줄 압니다. 먼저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말합니다. 시내산은 기독교 성경의 역사와 전통이 깃든 곳이기 때문에 성지다라고 이렇게 말하죠. 이 말이 틀릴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이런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역사적인 사건이 있었죠. 그런데 그 역사적인 모세의 만남, 오늘 본문 이전에는 그런 일이 없었다라는 것이죠. 모세 이전에는 여러분, 그게 전혀 성경적인 역사와 성경적인 사건이 전무한 곳입니다. 모세 이전의 인물들, 이를테면 에녹이나 노아나 아브라함이나 이삭, 야곱, 요셉 같은 인물들이 그 산에 올랐다. 그 산에서 하나님을 만났다. 그 산에서 기적이 일어났다. 뭐 그 산에서 영적인 하나님의 성경에 놀라운 사실이 있었다. 이런 것이 없었어요. 여러분, 모세 이전에는 그 산에서 특별한 성경의 역사가 일어난 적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 산은 거룩한 땅이다, 성지라고 말씀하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성지에 대한 하나님의 견해와 인간의 견해는 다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인간들은 성경 역사와 전통이 깃든 곳을 성지라고 말하는 반면에 하나님은 모세 당시로서는 과거 성경의 역사가 전무한 시내산을 성지라고 말씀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은 성경 역사와 전통이 깃들지 않아도 성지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엄밀히 말하면은 성경의 역사가 깃든 장소나 땅이나 건물 등은 성지라기보다는 기독교 유적지, 사적지, 뭐 관광지 이렇게 정의하는 것이 더 옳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성지순례를 다녀왔는데 우리 지역에 있는 담임 목사님들이 가는 성지순례 일정이었어요. 그래서 최고의 성지순례 일정을 담임 목사님들이 좋은 코스를 잡았습니다. 기간도 이십 일이나 됩니다. 그래서 그 좋은 일정에 우리 담임 목사님이 같이 가자고 해서 저도 같이 갈 수가 있었죠. 풀코스의 성지순례를 했습니다. 출애굽에서부터, 성경 처음 출애굽에서부터 출발했죠. 이집트에서 출애굽 광야로 홍해를 건너고 요단 동편 땅을 지나서 요단강을 건너고 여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또 이스라엘과 예루살렘 성지 본토를 전체를 다 돌아보고 또 신약으로 넘어와서 사도행전 코스, 터키에 있는 소아시아 일곱 교회를 돌아보고 또 로마까지 나아가는 사도 바울의 복음의 여정까지 다 돌아보았습니다. 성경의 역사가 깃든 대부분의 성지를 이렇게 다 살펴보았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것을 보면서 사람들이 유적지, 기독교 사적지에 어, 성경 역사가 깃든 곳, 사건이 있는 곳, 성지라고 했는데 일명 성지라는 곳에 허와 실을 제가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성지의 허와 실이 뭘까요? 실이 뭐죠? 성지의 기독교 유적지를 찾아가는 좋은 이점이 뭐죠? 기독교 성경 역사의 현장이라는 그런 의미가 있는 곳이고, 여기에서 오병이어의 사건이 일어났구나, 이곳이 출애굽의 현장이구나, 이것이 요단강이구나, 홍해구나 하는 그 현장을 보니까 의미 전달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시청각 효과가 있었습니다. 현장을 좀 더 드라마틱하게 볼 수 있었고 그 환경을 보고 배경을 보면서 성경을 이해하는데 다소 도움이 된다는 좋은 이점, 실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허는 뭐죠? 역사적 현장이지만은 아무리 성지라 해도 과거의 역사는 현실로 재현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단지 그 자리에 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과거에 일어났던 하나님의 음성이나 하나님의 역사하심이나 특별한 체험을 성지에서 체험할 수 있다는 것은 오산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 일이 없었습니다. 제가 오병이어의 들녘에 있었는데, 성지에 있었는데 그 오병이어의 성지에 가는 사람마다 오병이어를 체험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과거의 일이죠. 지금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 주시지 않아서 저는 돈을 주고 그때 그들이 먹음직했던 그 베드로 고기를 사서 먹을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성지는 어, 우리가 말하는 성지는 실제적인 이점도 있지만은 또 허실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기독교 역사가 일어난 깃든 곳, 역사적인 사건이라고 해서 다 성지라고 할 수는 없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임했기 때문에 성지다라고 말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그럴 수도 있는데 하나님이 임했기 때문에 성지다, 그것이 그렇기 때문에 성지다, 그것만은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거룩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임재한 곳이 거룩한 땅이 된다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그러나 영이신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곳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날 모세에게 임하셨던 시내산, 하나님이 계신 곳이고, 뭐 거기만 하나님이 계셨습니까? 모세가 앞으로 이끌어내야 할 저 멀리 고센 땅에 종살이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하나님께서 동시에 임하셨다, 계셨다, 함께 하셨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지금 여기서도 계시지만 지구 반대편에도 계십니다. 하나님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서 계신 곳이 없는 무소부재하신 하나님. 그래서 시편 기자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하늘이 나의 보좌고 땅이 나의 발판이라고 말씀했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임재한 곳이 마땅히 거룩한 땅이지만은 그렇다고 무수의 무소부재하신 하나님께서 편만히 계시는 모든 땅이 다 거룩한 땅이라고 구별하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시내산에 계셨기 때문에 그곳이 성지라는 주장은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성지가 될 수 있는 필요 조건은 되지만은 충분한 조건까지 다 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계신 곳이 성지다, 다 계신 곳마다 성지일 수는 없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 더 생각할 것은 시내산은 하나님 말씀이 임했기 때문에 성지다. 모세야 모세야 하나님 말씀이 임했기 때문에 성지라고 이야기하는데 어, 이것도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거룩하시기에 하나님 말씀 또한 거룩하고 하나님 말씀이 임한 곳 또한 거룩한 곳일 수 있죠. 재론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똑같은 논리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대리석이나 화강암으로 천지를 만들지 않았고 하나님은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했고 빛이 있으라 하니까 빛이 생겼고 식물, 짐승, 온갖 생물들을 말씀으로 창조했습니다. 여러분, 이렇듯 온 우주 만물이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으로 창조되었죠. 이 세상 피조물 그 어느 것 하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지 않은 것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만들어진 온 세상 모든 것을 다 거룩하다라고 우리가 구별짓지 않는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말씀이 임하여서 거룩한 땅일 수 있다라는 필요 조건은 되지만은 하나님 말씀이 있었기 때문에 거룩하다, 뭐 충분한 조건까지, 성지에 대한 충분 조건까지 채울 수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역사적인 깃든 곳, 성지일 수 있지만은 꼭 그럴 수 없, 그렇지만은 않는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말씀이 있는 것 성지일 수 있지만은 그것이 충분할 수 있던 조건이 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은 왜 하나님께서 모세가 서 있는 땅을 성지라고 하였고 도대체 성지는, 하나님 말씀하는 성지는 어떤 땅일 수 있느냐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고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르시되 네 발의 신을 벗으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네 서 있는 곳은 거룩한 땅이라고 이야기했죠. 여러분, 신과 발의 의미가 무엇이죠? 우리가 어, 목욕을 하고 난 다음에 얼굴을 닦고 어, 이렇게 어, 닦는 순서가 있습니다. 발부터 닦고 얼굴 닦는 사람이 없죠. 샤워를 하고 수건 사용하는 순서가 머리 닦고 얼굴 닦고 몸 닦고 그 다음에 발 닦고. 어떤 사람은 발은 수건으로 안 닦죠. 더러워서 그냥 틀틀 털거나 어, 화장실에 있는 어, 샤워실에 있는 매트에 그냥 잠깐 쓱싹 문들고 끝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발을 내가 닦는 수건으로 닦는다는 것이 좀 끄림직하기 때문이죠. 여러분, 그것은 우리 몸 중에 발이 영육간에 더러운 곳이기 때문입니다. 발은 육체적으로 신체적으로 더러운 곳입니다. 여러분, 더러운 곳과 가장 가까이 그리고 직접적으로 부딪히기 때문이죠. 먼지, 티끌, 흙, 오염 뒤집어씁니다. 그래서 발에 냄새가 나고 발은 고약하고 더러운 곳이죠. 여러분, 발은 영적으로도 더러운 곳입니다. 온갖 제약된 곳을 누비고 다니는 발이고 또 자기 이기심과 욕망을 채우기 위하여서 직접 찾아다니는 곳이 발이죠. 발은 영과 육으로 어, 신체적으로 다 더럽죠. 여러분, 신발은 우리 신체적에서 가장 더러운 발을 온전히 담는 곳이 신발이죠. 그렇기 때문에 신발 역시 추하고 더럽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거룩한 땅에서 추한 발에 더러운 신발을 벗으라고 명령했습니다. 그것은 그동안의 제약의 신발을 벗으라는 말씀이고 그것은 인간의 이기심과 욕망의 신발을 벗으라는 의미입니다. 그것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리는 경외심으로 하나님을 대하고 하나님의 사명을 받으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진정한 의미에 있어서 거룩한 땅 성지라는 것은 거룩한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동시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재하는 동시에 그곳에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들이 신발을 벗는 곳입니다. 죄의 신발을 벗는 곳이고 자기 주장과 이기심과 욕망의 신발을 벗는 곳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존전에서 두렵고 떨리는 경외심으로 자기 자신의 전부를 내려놓고 자기 자신을 온전히 깨끗한 것으로 드리는 것이 거룩한 곳이죠.
그곳이 비로소 거룩하고 진정한 성지일 수가 있고, 그런 곳이 진정으로 거룩한 땅이 될 수 있고, 하나님이 임재하고 말씀이 임재한 거기에 내가 신발을 벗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모든 욕심과 죄를 다 내려놓고 하나님 존전에 나아가는 그것이 성지됨에 필요하고도 충분한 조건이 되는 성지이다, 성지이다라는 것이죠. 이런 의미에 있어서 성전은 거룩한 곳이 될 수 있는 이유다라는 것이죠. 성전에는 하나님께서 임재하는 곳이기 때문이죠. 성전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임재하는 곳이기 때문이죠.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성전에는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저와 여러분이 신발을 벗는 곳이기 때문에 성전은 거룩한 곳입니다. 속죄의 자리에 나아가는 신발을 벗고 인간의 욕심에 신발을 벗는 곳, 자기를 벗어내는 곳이 성, 성전이죠. 그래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경외심으로 하나님의 존전을 맞이하는 곳이 성전입니다. 그렇게 함으로 성전은 더없이 거룩한 성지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이런 의미에서 볼 때에 성지는 현재성이 중요합니다. 현재성. 하나님의 거룩한 땅 성지는 성지순례할 때 만나는 과거 역사 유적지 관광지가 아니라는 것이죠. 진정한 의미의 성지는 과거의 땅이 아니라 역사의 땅이 아니라 지금 현재의 땅이고 현재성이 있는 땅이라 해야 됩니다. 지금 여기 현재의 내가 더럽고 이기적인 나의 자신을 신발을 지금 벗는 것, 여러분, 그럴 때에 진정한 성지가 될 수 있고 거룩한 땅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예를 들면은 예루살렘에 위치한 예수님 탄생 교회를 우리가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탄생한 곳 성지라고 하여서 수많은 사람들이 찾아옵니다. 과거의 역사적인 현장이죠. 과거의 기독교적인 유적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찾는 관광지입니다. 그러나 거기에 저도 가보았는데 거기에서 야, 여기에서 예수님이 태어났구나, 신기하구나, 뭐 이 정도 생각하지만은 옷깃을 여미고 예수님에 대한 영적인 생각을 하게 되고 우리를 위하여 오셨구나 생각하게 되고 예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찬양을 드리고 신발을 벗고 자기 자신을 내려놓고 마음을 드리는 자가 그리 많지 않다라는 것이죠. 그냥 신기하고 구경하고 유적지고 관광지일 뿐입니다. 그러므로 신발을 벗어 내려놓음이 없는 과거의 유적지는 진정한 의미에 있어서 성지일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런 반면에 경주전원교회, 우리 교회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곳은 성경적인 놀라운 과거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 곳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일 새벽마다 주님 앞에 옷깃을 내미는 사람들, 신발을 벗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매일 예배 시간마다 여러분, 죄악에 더러운 신발을 내려놓고 찬양하고 헌금 드리고 봉사하고 섬기는 곳이 이곳입니다. 속죄의 신발을 벗고 이기심의 욕망의 신발을 벗는 곳이 이곳이죠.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와 그 임재 앞에서 두렵고 떨리는 경외심을 가질 수 있는 곳이 이곳입니다. 그래서 현재 이곳 우리 교회야말로, 경주 전원교회야말로 거룩한 땅이고 성지일 수 있다는 것이죠. 목사님은 오늘 참 이상한 소리를 하시네. 뭐 이 촌에 있는 시골 교회가 성지고 저 베들레헴 예수님이 탄생하신 곳보다 뭐 그것은 뭐 별로고 이것이, 이것이 더 거룩한 땅이고 참 이상한 말씀하시네. 여러분, 이것에 대하여서 이상히 여기고 여기가 베들레헴에 있는 예수님 탄생곳보다 더 성지라는 것을 받아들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베들레헴 예수님 탄생교회보다도 경주전원교회가 더 거룩한 성지라고 여기지 않는다면은 그것은 교회 앞에 나아가는 우리 자세와 우리 태도와 우리 마음의 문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존전에서 갖는 경외심의 문제가 있기 때문이고 날마다 자기 이기심과 욕망과 죄의 신발을 진심으로 벗는 일에 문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진실로 자신을 내려놓고 진실로 주님을 영접하고 진실로 주께 헌신하고 진실로 주를 인격적으로 만나는 일에 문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은 성지수에서 성지순례에서 받는 은혜보다도 내가 섬기는 교회에서 받는 은혜가 더 큰 사람이 있죠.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더 귀하게 여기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곳에서 하나님의 위로가 있는 곳이고, 이곳에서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고, 이곳에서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말씀하시는 곳이고, 그동안 나의 기도에 응답이 있었던 곳이고, 나에게 소망을 주신 곳이고, 그래서 이것을 아는 사람은 이것이 이곳이야말로 성지고 이곳이야말로 거룩한 땅이고 내가 섬겨왔던 이 교회가 거룩한 땅이고 현재 여기가 하나님을 만나는 땅, 거룩한 성지임을 아는 사람들은 보배같이 여기고 귀하게 여기고 두렵고 떨